여러분들, 아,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laughs> 네, 아주 정말, 예, 어, 저희도 되게 오랜만에 해서 너무 즐거운 무대를 가졌는데, 오늘 이제 낮에 공연을 하고 또 이제, 어, 오후 돼서 두 번째 공연을 했는데요. 아, 이렇게 제가 이제 뮤지컬로 이렇게 다른 곳에서 공연을 해본 게 처음이에요. 근데 아, 너무 되게 뜻깊고 재밌네요. 또 여러분들 이렇게 오랜만에 뵈면서 여러분들 웃음, 웃음 드릴 수 있고 또 이제 좋은 노래 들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 어, 이제 저희 올슉업이 끝났어요. 이제 끝났는데, 예, 오늘도 이제 공연도 끝났는데, 예, 그냥 가면 아쉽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소소히 올슉업 노래로 한번 여러분들께 마무리 선물 노래를 한 곡 드릴까 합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네! 이 노래는 좀 신나고 재밌게 부를 거예요. 재밌게 부를 건데 이왕 보시는 거 이게 가만히 계시면 예, 허리도 아프고 예, 목도 아파요. 약간 흔드시고 어, 원하시면 이제 무대 위만 안 올라오시면 예, 어, 활보하셔도 괜찮습니다. 알겠죠? 자, 잠깐 나와주세요. <laughs> 예. 들어왔는데, 자, 어, 여기 계신 분들 보기만 하셨죠? 자, 소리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한번 질러봐!